위대함이라는 환상.
마케도니아의 정복자 알렉산더 대왕은 인도 깊은 곳까지 진격했다. 인도의 100마리 전투 코끼리를 앞세운 거센 저항을 무찌르고 가장 큰 왕국을 정복하는 영광을 누렸다. 하지만 승리의 기쁨은 잠시, 군대는 지독한 열병에 시달렸다. 왕 자신도 전투 중에 화살을 맞아 부상을 입었고 결국 마케도니아로 회군할 수밖에 없었다. 그때 한 남루한 수행자가 알렉산더의 엄청난 행렬을 보고는 갑자기 박장대소를 터뜨렸다. 심한 모욕감을 느낀 알렉산더가 말했다.
내가 누구인지 모르는가? 아니면 알고도 나를 모욕함으로 스스로 죽음을 부르는 것인가?
그러자 수행자가 대답했다.
그대 안에는 어떤 위대함도 보이지 않는다. 나는 그대 안에서 힘없고 가난한 자를 볼 뿐이네.
알렉산더는 소리쳤다.
나는 인도를 포함해서 세계를 정복한 최초의 왕이다. 모든 사람이 나의 위대함을 알고 있는데 그대만 모르는 것인가? 아니면 열병에 걸린 것인가?
수행자가 미소를 지으며 물었다.
그대가 진정 위대하다면 나의 질문에 답을 해보라. 그대가 지금 이 사막 한가운데서 오도 가도 못하게 되었다고 가정해보세. 주변에 우물이나 오아시스도 없다네. 목숨을 구하기 위해 그대는 물 한 잔과 왕국에 있는 무엇을 교환하겠는가?
알렉산더는 잠시 생각하다가 왕국의 절반을 주겠다고 답했다. 수행자가 다시 물었다.
만약 그 제안을 거부하고 더 많은 것을 요구한다면?
알렉산더는 목이 타들어가는 듯한 고통을 상상하며 말했다.
그렇다면 내 왕국 전체를 주겠다.
수행자는 웃음을 터뜨리며 말했다.
보라, 그대 왕국의 가치는 단지 물 한 잔의 값과 같다. 그대여, 자만하지 말라. 모든 부와 왕국을 준다 해도 이 물 한 잔 사기에도 부족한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수행자는 숙연해진 알렉산더에게 이 말을 남기고 홀연히 사라졌다.
기억하라. 지금 그대의 위대함은 모두 환상이라는 것을.
알렉산더는 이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고향으로 돌아갔지만 허무하게도 이듬해 33세의 나이로 생을 마쳤다. 그의 위대한 정복도 수행자의 가르침도 결국은 역사 속의 한 점이 되었다.